집에서 식물을 잘 키우는 방법 다섯 가지. 다섯째, 작은 관리 습관입니다. 식물을 오래 건강하게 키우는 비결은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습관에 있습니다. 잎은 햇빛을 받아 광합성을 하는 식물의 가장 중요한 기관이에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먼지가 쌓여 햇빛을 잘 흡수하지 못하게 되지요. 젖은 천으로 부드럽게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식물은 훨씬 건강하게 숨을 쉴 수 있습니다. 또한 누렇게 변한 잎이나 시든 잎은 바로 제거해주는 것이 좋아요. 그대로 두면 벌레가 생기거나 병이 퍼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계절에 따른 리듬도 이해해 주어야 합니다. 봄과 여름에는 활발히 성장하기 때문에 거름을 조금 주면 힘을 얻어 쑥쑥 자라지만 가을과 겨울에는 휴식기에 들어서므로 거름을 주지 않고 그대로 쉬게 두는 편이 더 건강합니다. 이런 작은 관리들이 쌓이면 식물은 싱그럽게 자라면서 우리 집을 푸르게 채워줍니다. 매일 조금씩 들여다보고 필요한 순간에 작은 도움을 주는 꾸준함이 식물을 키우는 가장 큰 즐거움이기도 합니다.